첫째 날, 창조와 구속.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니라. 창세기 1장 1절. 우리는 이 간단한 문장 가운데서 요약된 복음 전체의 진리를 얻게 된다. 모든 것을 아시는 그분께서는 복음을 통하여 평안한 세상을 이루도록 하셨다. 맨 먼저 누가 하늘과 땅을 창조하셨는가에 대해 생각해 보자. 하나님이 창조하시니라. 이 하나님은 그리스도이신데 이는 하나님의 영광의 광채시요 그 본체의 형상이시라. 히브리서 1장 3절. 자신에 대해 그분은 말씀하시기를 나와 아버지는 하나이니라. 요한복음 10장 30절. 그분이 바로 아버지를 대표한 분이셨으며 하늘과 땅을 창조하신 분이시다. 태초에 말씀이 계시니라. 이 말씀이 하나님과 함께 계셨으니 이 말씀은 곧 하나님이시니라. 그가 태초에 하나님과 함께 계셨고 만물이 그로 말미암아 지은 바 되었으니 지은 것이 하나도 그가 없이는 된 것이 없느니라. 요한복음 1장 1절로 3절. 그리스도에 대하여 우리는 또 읽게 되는데 만물이 그에게 창조되되 하늘과 땅에서 보이는 것들과 보이지 않는 것들과 혹은 보좌들이나 주관들이나 정사들이나 권세들이나 만물이 다 그로 말미암고 그를 위하여 창조되었고 또한 그가 만물보다 먼저 계시고 만물이 그 안에 함께 섰느니라. 골로새서 1장 16절 17절. 아버지께서 직접 아들을 하나님과 창조주로서 말씀하셨다. 히브리서 첫 장의 말씀을 보면 하나님께서 천사 중 어느 누구에게라도 네가 내 아들이라. 오늘날 내가 너를 낳았다 라고 말씀하시지 않고 아들에 관해서만 말씀하시기를 하나님이여 주의 보좌가 영영하며 주의 나라의 홀은 공평한 홀이니이다. 곧 의로운 홀이니이다. 히브리서 1장 5절 1장 8절.
아들에 관해 또 말씀하시기를 주여 태초에 주께서 땅에 기초를 두셨으며 하늘도 주의 손으로 지으신 바라. 히브리서 1장 10절. 그러므로 우리가 창세기 1장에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니라는 말씀은 하나님 안에 나타나신 그리스도시라는 것을 확증할 수 있게 된다. 창조의 능력이야말로 거룩함을 분별할 수 있는 표이다. 주님의 영은 선지자 예레미야를 통하여 우상의 무가치함에 대해 묘사하면서 계속하여 기록하기를 오직 여호와는 참 하나님이시요 사시는 하나님이시요 영원한 왕이시라. 그 진노하심에 땅이 진동하며 그 분노하심을 열방이 능히 당치 못하느니라. 너희는 이같이 그들에게 이르기를 천지를 짓지 아니한 신들은 땅 위에서 이 하늘 아래서 망하리라 하라. 여호와께서 그 권능으로 땅을 지으셨고 그 지혜로 세계를 세우셨고 그 명철로 하늘들을 펴셨으며 예레미야 10장 10절로 12절. 땅은 그의 능력으로 지은 바 되었으며 그의 지혜로 세워진 것이다. 그러나 그리스도께서는 하나님의 능력이시며 하나님의 지혜이시다. 그러므로 우리는 다시 한번 여기에서 창조와 창조주로서의 그리스도는 불가분의 관계임을 알게 된다. 우리가 그리스도를 시인하고 섬김으로써만 창조주로서의 그분의 신성을 인정하는 것이다. 그리스도는 창조주로서의 그분의 능력으로서 구속자가 되신다. 그것에 대해 우리는 읽게 되는데 그 아들 안에서 그의 피를 통하여 우리가 구속 곧 죄 사함을 얻었도다. 골로새서 1장 14절. 바로 그것 때문에 만물이 그에게 창조되되 골로새서 1장 16절. 그가 창조주가 아니셨다면 구속자가 되실 수 없다. 이것을 쉽게 말하자면 창조주의 능력과 구속의 능력은 동일하다고 하는 것이다. 구속은 곧 창조하는 것이다. 바로 이 점이 이 복음은 모든 믿는 자에게 구원을 주시는 하나님의 능력이 됨이라 라고 기록한 사도의 진술에 나타나 있다. 로마서 1장 16절. 이것은 곧 그 만드신 만물에 분명히 보여 알게 되나니 라는 기록과 연결된다. 로마서 1장 16절 20절.
우리가 창조 사업과 그 안에 나타난 능력에 대해 생각할 때 우리는 구속의 능력을 묵상하게 된다. 구속이냐 창조냐라는 대부분 우상적 억측들이 많이 존재하여 왔다. 많은 이들은 구속사업은 창조사업보다 더욱 위대한 것이라고 생각하였다. 이것은 억측이다. 왜냐하면 이 두 사업은 무한하신 능력만이 이룰 수 있는 것이며 인간의 마음으로는 무한하신 이의 능력을 측정할 수 없는 것이다. 또 우리가 무한한 능력을 측정할 수 없으며 무한한 능력을 측정할 수도 없으며 또 성경이 우리를 안내해 주고 있기 때문에 어느 쪽이 더욱 위대하냐라는 따위의 질문은 쉽게 해결할 수 없는 것이다. 어느 것도 다른 것보다 더하지 않으며 쌍방은 동일한 것이다. 구속은 창조이다. 구속의 능력은 세상과 그 안에 있는 모든 것들을 창조하기 위하여 사용된 같은 능력으로서 인간의 영혼을 구원하고 죄의 저주로부터 땅을 건지기 위하여 역사하는 동일한 능력이다. 이 점에 관해 성경 말씀은 너무나 분명하다. 시편 기자는 기도하기를 내 속에 정한 마음을 창조하시고 내 안에 정직한 영을 새롭게 하소서 라고 하였으며 사도 바울은 말하기를 누구든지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새로운 피조물이라 라고 하였다. 시편 51편 10절, 고린도후서 5장 17절. 다른 말로 말하면 새 창조이다. 다음의 말씀을 또 읽게 되는데 너희가 그 은혜를 인하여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얻었나니 이것이 너희에게서 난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선물이라. 행위에서 난 것이 아니니 이는 누구든지 자랑치 못하게 함이니라. 우리는 그의 만드신 바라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선한 일을 위하여 지으심을 받은 자니 이 일은 하나님이 전에 예비하사 우리로 그 가운데서 행하게 하려 하심이니라. 에베소서 2장 8절로 10절. 인간을 하나님과 비교할 때 아무것도 없는 것 같이 빈 것 같이 여기시느니라. 이사야 40장 17절.
인간에게는 선한 것이 하나도 없다. 로마서 7장 18절. 아무것도 없는 데서 태초에 땅을 창조하신 같은 능력이 오늘날도 인간이 원하기만 하면 그의 은혜의 영광을 찬미하게 하도록 그를 만드실 것이다. 에베소서 1장 6절.